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2월 27일 수요일 이제 오후 접어들었는데요. 특강으로 지금 잠깐 여러분에게 사탄 마귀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를 짧은 시간 특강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성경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손자병법이라는 동양 사람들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상대방을 알지 못하면 이길 수 없는 건 아닙니까? 상대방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데다가 또 속이는 존재라면 더 이상 할 말 없죠. 성경 밖에는 이 사탄 마귀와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사랑을 알 수가 없어요. 사탄 마귀는 그의 거짓된 그 선지자들을, 그 잘못된 자들을 세워놓고 계속해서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굽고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많이 소설로 만들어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참 이거 기가 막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요한복음 8장 44절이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모든 걸 비춰보지 않는다면 그건 예수님의 사람이 아니네요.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요한복음 8장 44절에 예수님이 말씀한 마귀와 인류에 대한 관계가 뭡니까? 예, 인류는 마귀의 자녀라는 거예요. 마귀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쉽게 말하면 마귀 새끼라 이거예요. 새끼. 욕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귀 새끼다 그거예요. 마귀의 자녀다 그 말입니다. 마귀도 뭐 자녀 자식이라는 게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만은 그 뱀의 후손이라 이거예요. 후손. 뱀의 후예? 가인의 후예? 여러분, 뱀의 씨? 분명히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을 듣지를 못해요. 예수님의 양이 아니면 예수님의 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안 하니, 그게 바로 여러분 그 요한복음 5장 10장에 이렇게 또 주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15장은 나는 포도나무요. 그죠? 나는 양의 목자요. 요한복음 10장에. 그죠? 요한복음 3장에 너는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절대로 천국 못 가고 하늘나라를 볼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 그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 마귀 씨가 있다는 거죠. 잠깐 여러분 여기서 제가 다니엘서에 한번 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시간 산출을 좀 해야 되는데 시간이 또 지금 잠깐 안 들어가는데요. 예, 어쨌든 제가 30분 안에 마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다니엘서에 보면 놀라운 그 말이 하나 나오는데요. 그 다니엘서에 보면은 이 세상의 정말 다시 말해서 예수께서 오시기 직전의 세상은 특별한 세상으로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특히 다니엘서를 보면 말이죠. 특별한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다니엘서 2장을 보면 말이죠. 금신상으로 이 세상은 큰 신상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의 역사를 이미 보여줬지 않습니까? 뜨인 돌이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세상이 끝장나는 건데요. 특별한 얘기를 여기서 하나 하고 있어요. 왕께서 철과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인종과 서로 섞일 것이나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철과 진흙이 합하지 아니함 같다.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철과 진흙이라는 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철과 진흙이 섞이지 않는다는 이 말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자들이 노아 홍수 전에 사람의 여자들과 같이 교접한 이것이 바로 타락한 자들이 가인의 그 사탄 마귀 씨를 인간의 어떤 유전자에 섞었다고 봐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재림할 때의 세상도 역시 철과 진흙이 합하지만 섞이지 아니하는 희한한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단순히 무슨 미국 사람과 한국 사람이 서로 같이 살아도 같이 무슨 영원히 같이 뭐 종자가 다르다 이런 정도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건데요. 그래서 잠깐 우리가 이것을 영어로 잠깐 보면 말이에요. 2장 44절에 보면은 43절에 보면은 다니엘서 2장 그 43절을 잠깐 보면 말이죠. 요 킹제임스 성경으로 보면 They shall mingle, mingle을 섞는다는 거예요. With the seed of man. 그러니까 사람의 씨와 저들이 섞일지만은 they shall not cleave one to another. 그죠? 사람의 씨와 섞지만은 그들은 서로 서로가 같이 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종자가 다르니까, 씨가 다르니까. 이해하시나요? 마치 철이 진흙과 섞이지 아니함과 같다 이 말입니다. 여기 있잖아요, 한글로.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종자가 다른가? 인류의 종자가 다른가? 그래요, 종자가 다르죠. 모두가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더 또 심각한 것은 죄인 중에도 또 마귀 사탄의 씨 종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참 괴롭네. 여러분들이 우리 인생들이 족보까지 들춰내야 되니까. 예. 자유할 사람 있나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 받고 물과 성령으로 완전히 다시 태어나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이해하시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마태복음, 그죠? 마태복음 그 8장 44절에 이와 같이 너희들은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마귀에게서 났다. 그죠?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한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뱀들아라고 부른 게, 뱀들아라고 부른 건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보세요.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 새끼가 욕이 아니에요. 그냥 그 씨라 그런 말이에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뱀, 독사. 그런데도 여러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아요. 왜? 뱀들아, 독사의 새끼가 새끼니까, 그 후손이니까, 가인의 후예. 그래서 예수님 만나서 여러분 완전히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예수님의 사람으로 성령으로 바뀌지 않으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머리만 조금 바뀌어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손만 조금 바뀌어 입만 조금 바뀌어가지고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니까요. 이해하시나요? 근데 이 자가 얼마나 이게 사악한 자인지 말이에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창세기 3장에서 갑자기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 중에 먹지 말라고 금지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라고 하는 갑자기 이상한 존재가 여기 등장해요. 뱀이 여자에게 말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뱀으로 사탄 마귀는 에덴 동산에 침투하게 되고 인류 역사에 등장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뱀 자체는 사탄이 아니에요. 뱀이라는 들짐승을 썼다는 것뿐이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서로 싸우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요. 그죠? 원수가 된다. 그게 인류 역사예요. 창세기 6장에 그죠? 6 generation, 6 그죠? Genesis. 자, 창세기 6장. 여러분 6세대 좋아하지 마세요. 6은 다 죽는 겁니다. 666, 6세대, 뭐 5세대, 5지 시대가 지나서 6지 시대가 온다. 예, 짐승 시대가 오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게 최고의 복입니다. 갈수록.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6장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여자들이 또한 스템 셀이라는 잘못된 씨를 뿌려가지고, 잠깐요, 제가 지금 실시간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지금 바로 지금 제가 실시간을 하면서도 제가 지금 또 지금 묵상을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잠깐 실시간을 제가 공개한 것을 제가 보면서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창세기 6장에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자들이 사람의 딸들과 같이 교잡함으로 씨가 섞였어요. 스템 셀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아까 다니엘서 2장에 철과 진흙이 합하지 않은 것 같이 마지막 시대는 사탄 마귀의 씨와 타락한 인류. 그러니까 그 중에서 특히 사탄 마귀의 씨의 종자들, 어둠의 세력들이 세상을 주관하게 되고 짐승 세력이 세상이 하나가 되고 음녀가 되고 적그리스도가 올라오고 거짓 선지자가 올라오고 마귀를 따라서 모든 사람이 거짓 선지자를 따라서 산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처럼 행세했지만 다 떨어진다는 거예요. 씨가 다르기 때문에 안 돼요, 이 사람들은. 뭐 대화로 될 것도 아니고 무슨 만나서 뭐 여러분 뭐 대화를 좋아하고 뭐 상담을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을 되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근본 자체가 변하지 않아요. 속지 마시기 바라요. 예. 자타가 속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각자가 예수님 안에 변화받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예, 입만 거듭나서 천국을 어떻게 갈 수 있어요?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 창세기에서는 이렇게 종자가 바뀐 어떤 슬픔의 이러한 시간이 나타나요. 그래서 노아 홍수가 멸망됐죠. 노아 홍수 전에 인류가. 근데 대선지서 중에 특히 우리가 그 에스겔서에 보면 특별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에스겔 1장에 보면 말이죠. 그 영안이 열어서 에스겔이 봤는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타나셨는데 천군 천사들이 그 하나님의 보좌를 그 받들고 있는데 그 모양이 이렇게 얼굴 모양, 사자 모양, 좌표는 소의 모양, 독수리 모양 이렇게 돼 있어요. 특별한 모습이 여기 있어요. 하나님 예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보좌를 본 것이죠. 그 움직이는 보좌를. 근데 여러분 똑같이 에스겔서 10장에도 또 같은 그 모습이 나와요. 그룹들이 각기 내면에 있는데 첫면은 얼굴, 사람, 사자, 독수리. 그죠? 첫면은 그룹이 얼굴이라고 봤다는 것은 이제 에스겔이 지금 어디를 봤냐면은 그 둘째 면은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요, 넷째는 독수리를 받아 첫면은 여기서 이제 송아지 같은 소 같은 그 부분을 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스겔 이 부분이 그 요한계시록 4장에는 하늘 보좌에 네 생물이 있는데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독수리 같은 또 이러한 그 여섯 날개가 있는, 그죠? 그룹 천사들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보좌, 예수님의 보좌에 이렇게 지키고 있고 둘러서 있는 걸 보게 되잖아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사탄 마귀가 도대체 어디에서 빠져나왔나 이거예요. 신기하죠. 여러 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간단하게 여러분 오늘 그걸 정리하는 겁니다만 보세요. 다시 에스겔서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1장 10장에서 그 생물들을 봤죠. 28장에 보면 갑자기 두로왕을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임이여 이렇게 얘기해서 그룹 천사. 여기서 말한 그룹 천사란 말하면 영어로는 케두빔이라고 합니다. 케두빔, 그룹 천사. 그 다음에 또 세라핌이라는 또 스랍 천사가 있어요. 약간 다르지만 스랍 천사라고 볼 수 있는 천사들은 성경만 가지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걸 가지고 성경을 떠나면 혼란에 빠지고 사탄 마귀는 자기 정체를 가리려고 하면서 성경을 떠나서 뭐를 봤다 들었다 하면서 자세히 풀어준다 하면서 완전히 성경에 예고된 하나님께서 보여준 이것을 희석시키게 돼요. 절대 여러분 성경을 떠나서 섞어서 여러분의 해석을 받으면 안 됩니다. 성경으로만 가지고 이걸 파악해야 돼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 이 보면은 이 사탄 마귀가 그 기름 부음을 덮는 그룹으로 하면서 그룹이라는 것은 케두빔이라고 해서 그룹 천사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그리고 창세기 3장에도 보면 말이죠. 창세기 3장에서 인간이 범죄하자마자 에덴 동산에 쫓겨나잖아요. 그 다음에 에덴 동산 동편에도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었다고 했어요. 그룹 천사들과 화염검을 통해서 지켜버리겠어요. 에덴 동산 동편에. 어떻게 에덴 동산 동편에서 그룹 천사들이 여기 있을까? 그럼 이 에덴 동산은 땅에 있었던 것이 아닐까? 여러 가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에덴 동산은 인간을 만들 수 있는 땅에 있다는 거 봐야 돼요. 근데 어쨌든 여기에도 그룹들이 지키고 있어요. 못 들어가게 더 이상 생명나무의 길을 막은 이 그룹 천사가 또 여기에 나오는데, 또 한 가지 또 대예언서인 이사야서 6장에도 또 한 번 이사야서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 눈을 들어본 즉 영안이 열려서 스랍들을 봤어요. 여기선 스랍은 그룹이 아니고 이건 세라핌이라는, 쉽게 말해서 뭐냐면 세라핌이라고 나왔죠. 이 세라핌이라는 것은 이 빛의 천사들로서 굉장히 그 불의 천사, 막 이글이글 타는 그런 모습의 천사들인데요. 그 모습이 이제 스랍 천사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스랍 중 하나가 화저를 탄에서 취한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나와서 이렇게 죄를 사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로 스랍 천사가 이렇게 제단 숯불에, 이런 단순한 우리 숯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제단이 엄청난 그 영광이 그 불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이걸 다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
특이한 것은 에스겔서 28장의 사탄 마귀도 덮는 그룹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보세요. 덮는 그룹. 그럼 결국은 우리가 이런 결국 유추해 볼 때 요한계시록의 4장 5장에는 하늘 보좌가 있을 때에 이 네 생물의 그룹 천사들은 자기 지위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죠? 근데 사탄 마귀는 지금 빠져나갔어요. 어디에서? 자, 하나님의 보좌가 이렇게 여기 보좌가 이렇게 있으면서 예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에, 그죠? 첫째 생물은 이렇게 사자, 둘째 생물은 송아지, 셋째 생물은 사람, 독수리. 이렇게 십자가 형태로 하나님의 보좌를 전체 이런 천사들이, 그룹 천사들이 이렇게 둘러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탄 마귀는 타락하기 전에 보니까 에스겔에서 보니까 너는 덮는 그룹이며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이렇게 덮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이 이 그룹 천사 중에 하나였던 사탄 마귀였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 자가 갑자기 지가 이 그룹으로서 최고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가 갑자기 지 마음속에 불의가 드러나서 저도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될까 하다가 쫓겨났어요. 그 불의가 드러나서. 그래서 이 그룹 천사가 빠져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는 원래는 5 그룹 천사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 맞죠? 틀린 거 아니지 않습니까? 덮는 그룹이며, 그러니까 마귀는 여기서 추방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전히 <clears throat> 그룹 천사들인 에스겔서나 이사야서나 요한계시록을 볼 때 영안이 열린 선지자들이 말씀을 기록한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어린 양으로 여기 24장로들이 24 보좌에 둘러서 있고 네 생물들이 여전히 그룹 천사들이 여섯 날개를 가지고 놀랍게 여기 지키고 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이 사건은. 그죠? 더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말이고 하고서 제가 다시 돌아올 텐데요. 출애굽기 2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죠? 그 모세와 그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을 그 시내산에 불러 올렸을 때의 그 모습을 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이 참 신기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보좌를 하나님이 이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모세와 그죠? 아론의 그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봤는데 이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결국은 하늘의 유리바닥과 같은 주님의 보좌가 같이 이렇게, 그죠? 주님이 여기에 나타났을 때 여기에 이렇게 나타났던 것일까요? 예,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어요. 네 생물들은 끝없이 자기의 위치를 지키면서 하나님 예수님을 걸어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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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고 있어요. 찬양, 예수님을 높이는 생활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지 않고 있다면 모두가 속고 있는 거예요. 인간 목사, 거짓 선지자, 인간을 따라다니면서 평생 사람 자랑한 이런 자들은 전혀 예수님이 없어요. 사실은. 미안하지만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고 뭐 세상에서 뭐 했고 뭐 직분 받고 해서 아니 목사님 뭐 이거 이런 자들은 예수님을 자랑 못해요. 그 인이 베꼈어요. 예, 안 됩니다, 여러분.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을 높이고 있거든요. 자, 사탄 마귀는 이 땅에 추방된 다음에 어디에 와 있을까? 예, 공중에 있어요. 공중에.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12장에 공중에 전쟁이 있게 되잖아요. 하늘의 전쟁인데 이게 공중에서요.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할 때 이가 쫓겨나온 게 이게 바로 공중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사탄 마귀. 그러니까 공중에서 예수가 와 있다 뭐 이게 다 여러분 사탄 마귀가 외계인으로 가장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공중에 계십니까? 보좌에 계시지. 그래서 사탄 마귀는 그룹 천사의 그룹 하늘을 덮는 하나님의 보좌를 덮는 이 위치에서 추방이 당한 거예요. 이렇게 공중까지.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이 세상의 신이에요. 왜? 일단 지구의 인간을 창조하자마자 인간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딱 먹게 하면서 인간을 자기 편으로 만들었잖아요. 6,000년 동안 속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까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네 아비 마귀에서 났다고 하잖아요. 마귀. 네 애비는 마귀다. 애비. 욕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비의 약간 그 애칭이 애비 아닙니까? 네 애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러니 씨가 다른 존재가 있어요. 그러나 마귀에게 났어도 희망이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예, 회개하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죄를 자복하고 버리면 산데 이 사탄 마귀와 악한 영들이 안 놔주거든요. 죄악의 달콤한 맛, 마약이 뭔가 뭐지만 마약 맛을 보면 아주 미친다고 하네요. 마귀가 그렇게 만드는 마귀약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마귀에게 잡힌 자들은 세상 낙 때문에 안 놓아주면, 그러나 이걸 이겨나가는 게 예수님의 피밖에 이길 수 없어요. 맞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너희 아비 너희 애비 마귀에서 났다. 씨가 다른 종자가 있는 거예요. 이 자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기 때문에 이 자는 공중에서 땅으로 내어 쫓겨나기 때문에 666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6 generation 5G 시대를 자랑합니까? 이거 얼빠진 짓이에요. 6G 시대? 이것을 짐승표로 가기 위한 세상에 속이는 거예요. 지금 북한과 뭐 미국의 회담 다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거짓 평화로 속이는 거예요. 핵이 왜 없어져요? 핵, 핵, 핵 하면서 다 핵하면 다 죽게 됩니다, 여러분. 핵, 핵 하면 다 죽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 그랬습니다. 성경에 바울사도를 통해 저희들이 평화다 안전하다 할 때 멸망이 홀연히 온다. 평화회담은 무슨 평화회담이에요. 사람을 잡아 죽이고 이렇게 인권이 없고 사람을 완전히 그저 포로 수용소, 정치범 수용소, 여러분 한국, 미국 어디에는 없습니까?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뭐 그죠? 그죠?
러시아, 뭐 유럽, 뭐 어디는 없어요. 호주, 뭐 뉴질랜드 어디 없습니까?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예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너는 너희 애비 마귀에서 났다. 너희 그 아비의 욕심을 행한다. 이게 거듭나지 않은 사람의 특징은 마귀의 욕심을 행하는 거예요. 마귀에서 났으니까 처음부터 살인하니까 계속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 살인도 나타나고. 거짓말 할 때마다 누구? 예, 제 것으로 하는 거예요. 지 것으로 지 심령에 다 만들어내고 그게 하나님의 영이 막 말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가 말하면서. 그게 바로 그 심령으로 원하는 것을 말하는 그 사람 모두가 다 심령으로 예언하는 자들은 화가 있다고 하잖아요. 왜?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게 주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거짓말이요? 거짓말지 않은 거짓 아비가 된 사탄 마귀 역사거든요. 예. 저는 이 시간 잠깐 여러분과 생각해 보았습니다. 20분이 됐는데요. 지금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아침에 잠깐 제가 영어권에 이것저것 영어권에서 제가 영문으로 연구하면서 심각한 것을 또 한번 확인했는데 역시 많은 사람들이 사탄 마귀를 너무도 모르고 있구나. 우리의 태생이 마귀로부터 마귀 자식으로 왔다는 걸 모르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완전히 깨끗함을 받지 못하면 구원 못 받아요, 여러분. 죽은 다음부터가 고통의 시작이에요. 지금 여러분 살아온 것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프고 고생하고 이런 거 또 기쁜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딱 죽은 다음에 여러분 예수 없는 사람 생명책이 없으면 고통의 영원한 고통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지옥 간다고 불못 간다고 하는데도 예수님 안 믿겠어요? 할 수 없어요. 그러면은 어차피 마귀 그잖아요. 너희 아비, 애비 마귀에게서 났다. 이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악착같이 싸워서 지금 이겨나가도 부족한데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안 믿고 지금 빈둥빈둥거리고 여러분 세상에서 지금 산다면 이게 얼마나 여러분 기가 막힌 코미디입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여러분 심각한 세상에 우리는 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예수님 만날 준비 되셨습니까? 덮는 그룹 요한계시록 4장에 네 천사는 열심히 이 지위를 잘 지키고 있어요. 사단 마귀가 잘 성경을 찾아보니까 덮는 그룹으로 있다가 쫓겨났어요. 어디로? 현재는 영계 공중까지 와 있네요. 그래 공중에서 쫓겨나는 것이 이제 그가 지상에서 666을 통해서 모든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외계인으로 왔다고 해서 외계에서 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완전히 세상에서 없애버리고 짐승표를 받게 하면서 인간의 자유의지를 완전히 말살하고 짐승을 표를 통해서 모든 인생들을 지옥 보내게 하는 666 아니에요. 마귀가 이 짓거리를 42달 동안 앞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체가 되지 않으면 말을 말해야 돼요. 그냥 하나님 막연한 하나님 나도 믿고 너도 믿고 하나님 믿어 나도 뭐 종교도 좋아 이런 소리 하려면 여러분 안 돼요. 여러분 딱 호흡이 끊어지면 바로 으악하고 여러분 음부의 불못에 들어가 불꽃에 탑니다. 여러분. 누가 보면 16장 부자가 가서 타고 있잖아요 지금. 그것도 모자라 여러분 천년왕국 후에는 예, 둘째 사망으로 나와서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이 없음을 확인받고 불못에 던지우게 돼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사탄 마귀는 그룹으로 덮는 그룹으로서 쫓아남을 쫓겨남은 존재예요. 그 세상 신으로 노력 이자가 지금 둔갑하고 있어서 예수님께서 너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랬어요. 여러분 마귀의 자녀입니까? 마귀 쉽니까? 가인의 후예입니까 여러분? 바벨탑에 있던 그 니므롯의 후예입니까 여러분? 뱀의 씨입니까 여러분? 예, 소스라치게 놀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부르시길 바라요. 어린 양 예수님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요한계시록 22장에도 보세요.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잖아요. 예수님의 피밖에 없어요. 요한계시록 12장에도 보세요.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겼다고 해서 여러분 뭘로 이겨요? 예, 속지 말기를 바래요, 여러분. 어느 것에도 여러분 속지 말아야 됩니다. 이 시대가 여러분 이 사단 마귀가 이렇게 세상을 속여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12장에 쫓겨나면서 하나님이 다 여기서 이렇게 하늘에서 저희 있을 것을 얻지 못하고 쫓겨나잖아요. 그룹 천사인 이 사탄 마귀가 하늘 천사 3분의 1을 귀신을 만들어서 여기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끌어올라가는 거고요. 그 전쟁인데 여러분 지금 신부 화장을 한다네요. 음녀죠. 그게 무슨 신부입니까 여러분. 영적인 전사들이 돼야 돼요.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비진리와 예수 없는 것과 나와야 돼요. 귀신의 처소에서 혼자 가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내 한 사람이 성령의 전이라는 걸 모르면 이거 죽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나와 동행하시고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이지 건물에 앉아서 예배를 받는다고 그 귀신에게 귀신이 처소가 된 곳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합 종교에 빠지면 안 돼요. 거짓 선지자에게 빠지면 안 돼요. 성경을 떠난 곳에 가서 앉아있으면 안 돼요. 그곳에 물질과 시간과 달란트를 바쳐서 찬양하고 노래하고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다고 하면서 교제 많이 한다고 예, 여러분 다 그것이 여러분들 스스로 나는 마귀에게 속한 자라는 것을 자증하는 것밖에 안 돼요. 치열한 영적 전쟁 붙어 있어요. 저는 오늘 잠깐 여러분에게 설명했습니다. 사단 마귀는 덮는 그룹으로서 쫓겨나온 존재다. 이렇게 하늘 보좌를. 그러나 하나님 보좌는 여실히 네 천사장에 의해서 지키고 천천만만의 천사가 있고 불이 강같이 흘러나온다. 예수님이 이곳에서 내려오셨다가 다시 보좌로 올라가셨다. 24장로와 그 다음에 네 생물 사이에 어린 양이 있었다. 하나님 보좌가 여기 있고 아버지가 여기 계시는데 아버지의 모습은 우리 사람의 눈으로 쉽게 식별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봤다, 예수님을 봤다 헛소리하면 안 돼요, 여러분. 늘 우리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요. 여기 봐도 여러분 보면은 정말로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가 제대로 그 요한계시록 4장에 이렇게 보면 말이죠. 그 어린 양이 보좌와 네 생물 사이에 서 있잖아요. 일찍 죽임을 당한 거. 하나님 인간으로 오셨어요. 다시 부활 승천하셨어요. 일곱 눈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어요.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신 이분 하나님 일곱 영이에요. 예수님의 성령이잖아요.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가리키시는 거야 이렇게. 근데 사탄 마귀는 자기 위치를 벗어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하늘 보좌에 있는 이러한 그 덮는 그룹의 위치를 사탄 마귀가 빠져나가고 3분의 1 이 자리를 인간을 창조해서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이 자리를 완전히 완벽하게 함으로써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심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제사장에 대해서 천년왕국의 왕노릇하게 하고 영원 세계로 구원받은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들을 만들어서 올려 구원시켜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으로 태어나서 예수님의 부름받고 주님 앞에 인정받고 사탄 마귀와 거짓 선지자를 이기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겨서 이 귀한 주님 앞에 부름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게 어디 있어요. 이 짧은 인생 여러분, 세상에서 짐승처럼 돈돈 하면서 그저 가정 이루고 자식 낳고 살아가는 게 자랑입니까? 예, 좀 죄송하지만 아니올시다. 짐승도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짐승이 할 수 없는 일, 예, 예수 제대로 믿는 일, 그거밖에 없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짐승과 다를 수 있는 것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이 사탄 마귀가 빠져나온 이 엄청난 하늘의 반란을 예수님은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를 이 모든 걸 완벽하게 처리하면서 이 자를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불에 들어가라.